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기차 태아죠 태조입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이는 상당히 놀라운 결과죠. 맥킨세이 회사의 최신 조사에 따르면 이러한 전환 의향은 주로 충전 인프라의 부족과 높은 소유 비용 때문입니다. 맥킨세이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삼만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이브이 소유자의 이십구 퍼센트가 다시 ICE 차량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그 비율이 사십육 퍼센트에 달해 다른 국가들보다 훨씬 높은 전환 의향을 보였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테슬라와 같은 주요 전기차 제조업체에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맥킨세이의 조사 결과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많은 이브이 소유자들이 충전 인프라의 부족, 높은 소유 비용, 장거리 운행에서의 불편함 등으로 인해 내연기관 차량으로 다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미국 전역에 광범위한 급속 충전 네트워크를 구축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운전자들이 불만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맥킨세이의 미래 모빌리티 센터 리더인 필립 캄쇼프는 이브이 구매자가 이렇게 많이 아이씨이로 돌아갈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밝혔습니다. 이는 많은 전문가들이 이브이 소유자가 한번 경험하면 다시 내연기관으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믿었던 것과는 상반된 결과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브이의 장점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쉽게 내연기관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조사를 통해 충전 인프라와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이 이브이 소유자들에게 큰 불편함을 주고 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장거리 운행 시 충전소를 찾는 어려움과 높은 유지 비용은 확실히 재고의 여지가 있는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 맥킨세이의 이번 조사는 전기차 시장의 확장을 위해 해결해야 할 문제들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충전 인프라의 확대와 이브이 소유 비용의 절감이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기차 제조업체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여 더욱 많은 운전자들이 이브이를 선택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이브이 시장의 현황과 앞으로의 과제를 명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브이가 지속 가능한 이동수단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하며 소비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솔루션이 요구됩니다. 테슬라를 포함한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이러한 도전 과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기대됩니다.